산방산 쪽에 왔습니다. 보니까 언덕 넘어가지고 동네가 딱 보이는데요. 아, 저쪽도 괜찮은 코스예요. 예. 뭐 해적선 같은 것도 하나 있고 봉수대가 있고요. 부처님, 아, 저 사찰이 하나 있네. 올라가 봐야 되겠죠? 지금 산방산은 구름에 가려져서 완전히 저 모양입니다. 예. 내려가는 또 카페 용빵이라는 카페도 있고, 뭐 나름대로 재미가 있어요. 카페도 있고. 그 제주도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관광을 할 수 있는 곳들은 모든 것들이 모여 있어요.